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예요, 저. 오늘은 클래시 로얄 버그판 까는 법을 제가 링크를 냅둘게요. 일단, 네? 일단 클래시 로얄 버그판 링크를 선택하시, 어, 그, 그 검색을 하시고요. 최신 클래시 로얄 이거를 그, 그런 게 있습니다. 링크랄까? 이, 이런 건가? 이건가? 이거를, 이건 아니구나. 아니잖아, 이거.
지원이가 다니는 데가 여기 아니 여기 아니구나. 여기 중앙.
여기, 요, 이거 아닐까요? 아, 까먹었네. 이거 아닌데. 잠깐만요. 찾아, 갔다 올게요. 일단 전 모르겠고요.
아니, 아, 여기 있어요. 엄마 여기 있어요.
일단, 어, 이걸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여기 이런 게 있는데, 이런 게 있거든요.
사세요.
이런 거를 한번 해보세요. 구독 눌러!